시동을 걸어주고 이게 맨 처음에 고도, 고도 이거 설정하는 거를 B를 누르면 바로 자동으로 설정이 이렇게 된다고 하네요. 지금, 지금 공항 걸로 이렇게 해주고 여기에서 flight plan을 짜주도록 합니다. 보면 출발할 때 아파루로 가는 걸로 여기 커서 깜빡거리게 하고 departure 출발 아팔, 이게 아파루인 것 같고요. 아파루 원 마이크, 아파루 원 마이크 두 번째 걸로 선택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설정을 해주고 다시 버튼을 눌러서 밑에 load 깜빡일 때 엔터 치면 이렇게 경로가 나오게 되겠습니다. 여기랑 살짝 비슷하게 나오죠? 제이 모양으로 이렇게 하고 또 커서 깜빡거리게 해주고 아파루 음, 아파루에서 procedure 켜주고 arrival, arrival은 아까 여기 아파루에서 페드로, 페드로로 가는 거, 이거 돌려주면 페드로가 나오죠. 페드로, 페드로로 가는 걸로 이렇게 또 load를 해주면 이게 페드로까지 딱 내려옵니다. 그리고 우리가 들어갈 거는 아이엘에스 runway thirty-six 리마, 아 리마 left, 아이엘에스 runway thirty-six left. Approach에서 이걸 돌려줘서 아이엘에스 이걸로 아이엘에스 runway thirty-six left 이거를 선택해 줍니다. 이렇게 해서 load를 해주면 이렇게 경로가 짝짝짝 나옵니다. 그 깜빡이를 움직여주면서 이건 안되네요. 피트 설정이 안되는 걸로 일단 대충 이렇게 짜주고, 그 다음에 우리가 해, 해줘야 될 거는 여기 백팔 점 오를 넣어줘야 돼요. 백팔 점 오, 여기에서 백팔 점 오 해주고 넣고, 백팔 점 오 한 다음에 이거를 틀면 뭐 소리가 난다 하던데 소리가 안 나네요. 무전은 그냥 듣지 않고 출발하겠습니다. 플랩을 안 열었네. 하나 열어주고, 아, 쉣. 상승. 플랩 닫아주고 칠 점 오 도 각도로 계속 올라가 주겠습니다. 예, 길 따라가면서 천 피트가 되면 autopilot을 켜두, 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천 피트가 넘었으니까 autopilot 켜고 내비게이션, nav 모드로 가고, 아까 heading은 맞췄는데 뭐 별로 의미가 없었네요. Transponder Alt. 지도, 지도에 이거 구름, 구름 양 같은 거를 봐주는 게 있어요. 그걸 해주고 오천, 오천 피트까지 vertical speed 오백으로 올라가 주도록 하겠습니다. 바람, 바람은 일, 이, 삼 이렇게 있는데 모드가 세 개가 있는데 이거를 다 합쳐서 뭐 몇 노트 어디서 부는지 표시되는 걸로 해주고 삼백육십 도 보이게 해주고 nav 원 이거 아이케이엠에이 떴네요. 설마 들릴까? 볼륨을 어떻게 못 올리나?
지금 이거 띠삐삐 거리는 소리는 여기 보면 이거 백팔 점 오, 백팔 점 오 이걸 넣어서 여기 있는, 여기 있는 모스, 모스 신호를 한 거거든요. 네, 이렇게 해서 cross check를 마칩니다. 띠띠 띠 띠 띠 띠 띠 띠 띠 이런 거 맞다 하면 다시 꺼주고요. 계속 너무 시끄러우니까. 여기 두 번째 모니터에도 레이더 같은 거를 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stall? What the fuck? 갑자기 stall이 일어났네요. 아, 네, 믹스처가 있는데 백 퍼센트, 백, 아까 백 퍼센트, 백 퍼센트를 하니까 출력이 안 나서 이거 보이죠? 제일 위로 올 때까지 믹스처를 조절해 줍니다. stall이 일어나니까 잠시 꺼주고 속도 상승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 속도 상승시키고 다시 autopilot 켜주고 nav mode on. 아까 stall이 좀 일어났으니까 상승 속도 조금 느리게 일 분당 삼백 피트 올라가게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게 믹스처를 올렸다 내렸다 하면 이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데 제일 높은 지점이 될 수 있도록 조절해 줍니다. 김해공항까지는 이십사 점 사, 이십사 점 삼 마일이라 해야 되나? 그건 남았습니다. 와, 구름 너무 멋있네요. 음, 아, nav, nav mode가 꺼져 있어서 뭐 이상하게 가고 있는, 있는 모습입니다.
이게 길이 여기 있는데 살짝 오른쪽으로 튼 이유가 아마 이 족버그에, 족버그라서 이게 원래 아파루가 waypoint거든요. 아파루로 갔다가 가려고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원래 이거 빨간 색깔 있으면 피해간다 하던데 그냥 지나가 보겠습니다. 어? 콜 에어포스? 저분, 저 트위치 방송하신 분인데 쫓아왔네. 개 무섭다. 이렇게 가까이까지 쫓아왔습니다. 지금 아무 말도 없이 쫓아오고 있는 모습 너무 무섭고요. 아, 이거 천 피트쯤 됐을 때 택시 꺼줘야 되는데 택시 라이트 지금 끄도록 합니다. 아파루까지 왔으니까 좌회전. 어, 소름 돋네요. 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laughs> 해윈. 차트를 보면 아파루에서 육천 피트 위에 줄이 있으니까 육천 피트보다 밑으로 날아라. 그래서 지금 오천 피트 정도로 아까 통과했고, 이렇게 계속 쭉 칠천 피트, 칠천 피트 맞겠지? 네, 칠천 피트로 쭉 페드로로 가는데 칠천 피트보다는 낮, 높게 날아야 된다 해서 칠천 피트로 고도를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고도는 이걸로 딱딱 밑에 큰 거를 돌려서 칠천으로 맞춰주고 vertical speed mode로 일정하게 올라가게 바꿔주겠습니다. 믹스처는 항상 이렇게 움직여 보면서 제일 높게, 제일 높이 위치하게 바꿔주고요. 그리고 신루, 구름이 껴서 뭐 하나도 보이진 않는데 구름 위도 멋있네요.
Gimhae approach Cessna Alpha Sierra X-ray Golf Sierra Alpha is type Cessna Skyhawk one four miles northeast of Gimhae.
one four mile 네, one four mile.
Request flight following. Cessna Alpha Sierra X-ray Golf Sierra Alpha Gimhae approach.
Approach squawk 육삼사삼.
Squawk six three four three.
Squawk 바꾸는 방법은 squawk 바, 바꾸는 방법은 여기 있습니다.
Squawk six three four three Cessna Golf Sierra Alpha.
코드
Cessna Golf Sierra Alpha radar contact one four miles northeast of Gimhae five thousand five hundred feet.
육삼사삼 육삼사삼 넣고 그냥 놔두면 돼요.
Altimeter two nine decimal eight zero.
Back 해주고 Altimeter 이십구 점 팔공, 이십구 점 팔삼 돼 있는데 바로, 바로 이거를 돌리면 되, 되거든요.
Copy Cessna Golf Sierra Alpha.
이십구 점 팔공으로 맞춰주고 이것도 바꿔줘야 돼요. 이십구 점 팔공. 그래야 고도가 정확하게 나옵니다. 어, 현재 밑에 보이는 거는 광안대교였네요. 밑에 보이는 거 해운대 광안대교가 보이고 있습니다. 광안대교 뭐 퀄리티가 그냥 위성사진이라서 그런지 좀 원래 이 위에 구조물 같은 것도 있는데 모양이 있는데 그런 모양 다 없고 그냥 기둥에다가 길만 딱딱 붙여놓은 느낌. 해운대 고층 빌딩 좀 보이고요. 여기가 광안리 해수욕장. 어, 사회적 거리두기를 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아무도 보이지 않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는 해운대 해수욕장. 어, 여기도, 여기도 마찬가지로 사회적 거리두기 때문에 사람들이 아무도 안 보이네요. 뭐 어떤 회의를 했던 뭐 어떤 이, 이름 까먹었는데요. 아무튼 있습니다. 건물이 X 모양이네요. 우리가 이렇게 위에서 내려와서 패드로 해서 꺾으면 아베키, 아베키에선 삼천삼백보다 위로 날아야 돼요. 그냥 한 삼천, 그냥 삼천삼백으로 잡고 가겠습니다. 이 다음. 그래서 미리 그냥 삼천삼백 맞춰주고 아무것도 건들지 않고 나중에 건들기, 건들 거기 때문입니다. 해운대를 등지고 지금은 바다 쪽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지금 이거 live weather가 적용된 거고, 지금 밖에 보니, 제가 부산에 사는데 밖에 보니까 구름 진짜 껴있고 그렇네요. 뭐 이렇게 껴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씨디, 씨디아이를 바꾸고 이걸 만져야 되나?
아니네. 아, 씨디아이 바꾸니까 바로
Air Coach eight one one two
김해공항 그 각도 이, 이 도가 설정되어 있네요. 근데 아직 우린 우리 지피에스 따라가야 됩니다. 아직 패드로 멀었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부터 조금 고도, 고도를 낮추면서 고도를 낮추면서 가겠습니다. 이거 씨디아이는 localizer를 잡아서 G가 glide slope를 의미하는데 glide slope 여기 초록색 점이 여기 딱 중간에 와야 적절한 고도, 이 줄이 이 비행기를 딱 정확하게 중앙을 관통해야 정확한 어, 뭐라 해야지, 정확한 길로 가고 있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점점 내려오는 걸 보니까 우리가 조금 각도가 좀 덜, 덜 내려가고 있어서 이렇게 가고 있고, 이 중간쯤 가면 이거 삼백, 마이너스 삼백으로 바꿔주겠습니다.
Localizer.
아, localizer, 예, 이거 줄은 localizer 삼 도 각도라서 그런가 이거 마이너스 오백으로 이거 오백으로 맞춰서 거의 비슷하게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곳은 거기 다대포 해수욕장입니다. Glide slope가 많이 내려갔네요. 아직까지는 autopilot 모드로 가고 있기 때문에 길을 잘 가고 있습니다. 속도를 낮춰주고 착륙할 거기 때문에 믹스처 빨간 색깔 이거는 다 밀어줘서 백 퍼센트로 만들고 가겠습니다.
Gimhae approach Cessna Alpha Sierra X-ray Golf Sierra Alpha. Request clearance to transition Charlie airspace. Cessna Alpha Sierra X-ray Golf Sierra Alpha Gimhae approach. Cleared through the Charlie airspace.
지금부터 glide slope 타면서 localizer도 타면서 속도 보고 flaps 원, flaps 원인지 뭐 십 도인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하나 내렸습니다.
Glide slope 중간에 있는 거 확인, 속도 확인, localizer 확인, 살짝 오른쪽으로 갔기 때문에 오른쪽으로 터, 틀어주고, glide slope 중간 확인, 이렇게 계속 세 개를 확인해 줘야 돼요. 속도, glide slope,
Cessna Golf Sierra Alpha, did you copy? Cleared through Charlie airspace Cessna Golf Sierra Alpha.
이런 식으로 계속 지금 autopilot 풀어서 수동으로 하고 있습니다. Glide slope 초록 색깔 여기, 여기 있는 게 중간으로 올 때까지 계속 맞춰주면서 localizer 초록색 선이 밑에 localizer 초록색 선이 비행기를 관통하는 게 보이게 계속 해주겠습니다. Glide slope 살짝 내려갔기 때문에 좀 하강각을 많이 줬었고 지금 다시 잡았고요. 내려가고 있습니다. 어, 많이 내려갔네요. Glide slope 다시 잡아주고 flap 한 개 더 열어주고 flap 각도는 이십 도. 아, glide slope 진짜 많이 내려갔네. 이거 망했네. 이런 식으로 한번 눈을 떼면 거침없이 내려가거나 올라가거나 하기 때문에 잘 봐야 돼요. 속, 속도는 뭐 적당한 것 같고요.
Five hundred.
Flap 이십 도에서는 뭐 몇 키, 몇 노트로 가야 된다 이런 거 저 잘 모르기 때문에 그냥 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또 초록, 초록점이 올라갔고 지금 또 내려가고 파도 타기를 하면서 내려가고 있습니다. 지금 또, 또 위에 있네요. 그래서 이렇게 고도를 높여주고 다시 맞춰주고 속도도 적당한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고 또 glide slope 초록 돌 올라가고 하얀색, 하얀색 불빛 두 개, 빨간 불빛 두 개, 저게 적절, 적절한 고도라고 하, 하던데 이렇게 잘 진입을 한 것 같고 뭐 마지막에 이상하게 되는 것 같기도 하지만 착륙을 성공하였습니다. 이런 거, 아, 이런 자동차하고 이 자동차가 지가 먼저 가려고 이렇게 막무가내로 오네요.
풍경 키키을.
Cessna Golf Sierra Alpha, hold position, caution other traffic. Cessna Golf Sierra Alpha, continue taxi.
우와. 부산교통입니다.
아, 그렇네요. 부, 부산 아재 아니누. 뭐, 부산 아이가. 이 앞에 아재가 X를 만들 때까지 전진을 해주도록 합니다. 브레이크 해주고 parking brake. 뭐 믹스처를 당기거나 하면 공기가 안 들어가서 엔진 멈추고 돌려서 시동 꺼주고, 그리고 불 다 꺼주고요. 플랩 다 올려져 있는 거 확인. 이거 다 꺼주고 끝.